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육 경주 시작했습니다. 천팔백 미터 질주를 시작하는 말들, 일 번 운주위너, 이 번 백투더 챔피언 두 마리가 붙어서 선두로 출발하는 초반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 번 퀸즈로드 그리고 십일 번 스트라이딩맨, 김혜선 기수, 이효식 기수와 함께 앞서 나오면서 선두 탈환에 성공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스트라이딩맨, 십 번 퀸즈로드 그리고 이 번 백투더 챔피언이 따라가고 있고 구 번 서기 퍼펙트, 삼 번 크리솔 시에라와 일 번 운주위너도 따라 붙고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오 번 콩코드 파크, 칠 번 닥터넥스트, 바깥쪽에 팔 번 럭키밴드가 위치해 있습니다. 일 위는 십일 번 스트라이딩맨 이효식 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뒷직선 주로로 진입했고 이제 이어서 십 번 퀸즈로드, 이 번 백투더 챔피언, 그리고 구 번과 일 번, 삼 번, 칠 번, 오 번, 팔 번, 십이 번 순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스트라이딩맨 이효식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우승 경험이 없는 십일 번 스트라이딩맨이 지금 현재 선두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이제 곡선주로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에서 마무리하고 세 번째 코너 지나서 두 번째 곡선주로로 진입하는 말들, 십일 번 스트라이딩맨 이효식 기수와 여전히 선두, 바깥쪽에 많은 말들이 뭉쳐 있습니다. 십 번 퀸즈로드, 구 번 서기 퍼펙트, 삼 번 크리솔 시에라, 팔 번 럭키밴드까지 안쪽에는 십일 번 스트라이딩맨이 인코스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코너를 지나가기 시작하는 말들, 십일 번 스트라이딩맨 이효식 기수 뒤처지면서 십 번 퀸즈로드와 김혜선 기수가 조금씩 앞선 모습, 구 번 서기 퍼펙트, 삼 번 크리솔 시에라, 팔 번 럭키밴드 바깥쪽에서 속도를 올려봅니다. 이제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십일 번, 십 번, 구 번 그리고 팔 번까지 십 번 퀸즈로드 김혜선 기수와 살짝 앞서 있는 모습, 구 번 서기 퍼펙트 박재희 기수와 함께 뭉쳐서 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팔 번 럭키밴드 송경인 기수와 함께 선두그룹을 뒤쫓아보고 있습니다. 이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십 번 퀸즈로드, 구 번 서기 퍼펙트 이 두 마리의 싸움, 김혜선 기수, 박재희 기수와의 싸움입니다. 십 번 퀸즈로드, 구 번 서기 퍼펙트, 구 번 서기 퍼펙트가 살짝 앞선 모습, 결승선 앞까지 구 번 서기 퍼펙트 가장 먼저 결승선 도달합니다. 이어서 십 번과 팔 번이 들어옵니다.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봤던 서기 퍼펙트와 박재희 기수가 우승을 차지하면서 좋은 성적을 거둡니다. 다섯 번째 경주에서 자신의 두 번째 우승을 따내는 서기 퍼펙트, 변경된 기수인 박재희 기수와 함께했습니다. 처음으로 맞춰봤던 호흡인데 환상적으로 발현되면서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하는 구 번 서기 퍼펙트가 우승을 차지했고, 이어서 김혜선 기수와 함께한 십 번 퀸즈로드,